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자는 고급 외제차, 비싼 시계, 그리고 깔끔한 정장 차림이 전부인가요? 그들이 어마어마한 부를 쌓기까지 그렇게 여유로운 모습 그대로 살았을까요? 부지런히 쌓은 경험의 결과가 지금 그 삐까번쩍한 자산가의 모습 아닐까요? 오늘은 부자들이 가진 특별한 습관에 초점을 맞춰 그들의 실행력 향상의 비밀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내 것으로 만들 준비하시고 함께 시작하시죠. 첫 번째로 부자들은 자주 별 난리를 피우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자들은 긍정적이고 도전적인 상황에 대해 개방적이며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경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마음 상태는 실행 능력을 향상시키고 창의성을 촉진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의 아이디어가 나오면 그걸 실행으로 바로 옮기는 게 부자들의 습관이라는 거죠. 저는 MJ 드마코의 부의 추월차 단원을 읽고 그의 실행력에 감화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개인용 컴퓨터를 보급시키는 데 기여한 빌 게이츠, 그가 IBM과 계약하면서 퍼스널 컴퓨터의 역사를 시작했죠. 하지만 그조차도 IBM과 계약할 땐 새로운 운영체제에 대한 생각이 없었습니다. 프로그래머를 시켜 바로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 최고의 부자이자 상징적 존재가 되었을 뿐. 두 번째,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하는 습관 중 하나는 독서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독서는 두뇌를 활성화시켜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시킬 수 있다고 하죠. 부자들은 종종 자기계발 서적이나 비즈니스 전략에 관한 책 혹은 산업 동향에 관한 정보를 읽어나가며 지식을 쌓는 데 주력합니다. 다독가가 부자가 되는 건 아니지만 책을 읽은 후에 실행으로 옮기기 시작하면서 부자가 되는 방법을 찾았을 겁니다. 자신만의 인생책을 찾기 전까지 이 책 한 권에선 이 하나를 얻겠어 하는 마음으로 아무 책이나 읽어봅시다. 세 번째, 부자들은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위한 계획을 세우는 데 능숙합니다. 심리학적 연구에 따르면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개인의 동기부여를 높이고 실행 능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목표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면 시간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이는 부자들의 성공적인 실행 능력을 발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랜트 카돈이나 MJ 드마코, 보도 셰퍼, 저명한 책을 써서 자신의 노하우를 풀어놓은 책들을 읽어보셨어요? 모두 자기만의 목표 설정과 계획에 대한 확고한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답니다. 종이에 100번 목표만 적으면서 상상만 하면서 성공하기를 바라면 안 됩니다. 실행을 위한 계획 제대로 세워야죠.
오늘도 성공을 위한 하나의 씨앗 챙기셨습니까? 부자들이 꼽은 3가지 습관, 별거 없죠? 부자들에게도 있다는 습관, 당신에게도 있습니다. 다만 그들은 긍정적인 마음 상태, 독서, 목표 설정, 이것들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한 습관 만들기에 능숙했던 것뿐이죠. 이런 습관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한다면 여러분도 한 걸음 나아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당신의 성공적인 인생 습관을 위한 씨앗 하나를 담아올게요. 실행력으로 옮기기 힘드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우리 함께 환경 속으로 같이 나가기로 해요. 참, 구독과 좋아요로 더 가깝게 만나요. 당신의 성공적인 열매를 위해 기꺼이 씨앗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씨앗 오호씨드.